지난 27일 코로나19로 인해 3년 만에 서산시청 앞 솔빛공원에서 개최된 풀뿌랭이 나눔장터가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자원순환의 날을 맞아 폐기물에 대한 시민들의 인식을 전환하고 시민들의 자원순환 활동 참여를 높이고자 추진됐습니다. 행사는 나눔마당, 참여마당, 전시마당 등 3개 부스로 운영됐으며 나눔마당에서는 벼룩시장이 열려 많은 시민들이 저렴한 값에 중고 물품을 사고 팔았습니다. 참여마당에서는 재활용품을 이용한 화분 만들기, 디퓨저 만들기 등 다채로운 체험 행사가 진행되어 시민들은 자녀들과 함께 행사에 참여해 다양한 물품을 만들고 체험하며 추억을 쌓았습니다. 전시마당에서는 종이 우유 팩과 폐건전지를 휴지와 새건전지로 교환해주는 사업과 폐플라스틱 집중 수거 사업을 진행해 시민들의 분리배출 참여를 유도했습니다. 이완섭 서산시장은 재활용품의 올바른 분리배출을 통해 아름다운 서산을 만드는 데 동참해 주시기 바란다고 말했습니다.